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 요즘 공산주의 전체주의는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은 전쟁을 통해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반 사람들의 생각으로 스며들어오는 것이 바로 인간적 휴머니즘 사상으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것 또한 거대한 종교입니다. 공산주의는 절대적으로 기독교와는 하나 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공산주의는 기독교와 가정을 파괴해야, 가족을 파괴해야 그들의, 아니 공산주의자들이 공산주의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현대 한국 기독교인들의 가장 큰 약점이자 단점은 말씀에 대한 무지입니다. 생각보다 말씀에, 말씀이 없고 말씀을 잘 알지 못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영적으로 사치하고 안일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인간적 휴머니즘에 쉽게 매료가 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느낌, 감정, 감성, 정욕, 큐티, 착함, 위로, 인간적 휴머니즘, 결국 나라는 사람이 중심이 된 사상이 교회 안에서 전염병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누가 말했습니까? 우리는 사람이 먼저가 아니라 예수가 먼저입니다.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티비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면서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